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, 톡스타 오픈. 주식, 해외 선물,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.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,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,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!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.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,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. 설화스타 앞으로 휴대전화 뒷번호 육이오육님께서 에스앤피 오백 이천칠백이십삼에 한 계약 매수 중입니다. 전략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어요. 스타님?
네.
네, 오늘 전략 잘 세워야 될 것 같아요.
네, 그쵸. 일단은 수익 중이신 거 굉장히 축하드리고요. 오늘 계속 지수 위주로 상담이 많이 들어왔는데 지수들 전반적으로 투자심리 조금씩 개선되면서 상승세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수 위주로 대응하시면 되고요. 일단 일봉 차트 기준으로 이천칠백사십이 점 팔사 라인대, 그러니까 이십이평선 저항 라인까지 목표로 매수 위주로 대응하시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매물 빠지는 속도가 빨라요. 근데 그나마 지금 강한 저항대였던 이천칠백이십사 점 칠삼 라인대 계속 두드리는 그런 시도가 계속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, 어, 매수 위주로 대응하시되 마찬가지로 보수적으로 계속 진행하시면서 조금 조금씩 수익 챙기시는 그런 방향으로 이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, 톡스타 오픈. 주식, 해외 선물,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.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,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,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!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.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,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.